서울 대학로의 한 소극장입니다. 이곳에선 두 달여 전부터 한 연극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세 시간 뒤쯤부터 오늘 공연이 열린다고 합니다. 오늘 하루 함께하면서 배우들 그리고 제작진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조명이 켜지고 공연 준비가 시작됩니다.
음향 체크랑 또 마이크 체크 소리 잘 나오는지랑.
안녕하세요. 음, 오늘 날씨가 되게 따뜻하더라.
오늘 이 회인데 컨디션 어때요?
컨디션? 음,
저 이 회 처, 처음이에요, 오빠.
어? 주말 이후 처음이야?
네, 주말이에요, 처음.
똑같아. 왜 힘들 것 같아?
잘할 수 있겠죠?
음.
코로나 이후 배우에게 무대는 더 간절해졌습니다.
더 소중한 것 같아요. 아, 내가 지금은 운 좋게 지금 이 안 좋은 상황에도 불구하고 무대에 있는 것 자체가 나는 감사해야겠구나. 더 감사하고 공연장을 메워주신 그런 모습을 봤을 때 더 감격스럽고,
지난 일 년 돌아보면 불안했던 날들이 많았습니다.
작년에 출근을 하고 있는데 이제 연락이 와서 오늘 저녁 공연이 마지막이 될 것 같다 라는 얘기를 들었죠. 불안해요. 네, 불안하고 음, 그 다음 작품도 연습을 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취소가 되는 건 아닐까? 어, 라는 생각과
많은 배우분들에게 이런 작년 오월에 제가 마지막 공연을 한 공연이 하나 있는데 그 공연 이후로 대학로에서 작년에 무대에 선 적이 없어요. 사실 이 공연이 멈췄다가 어, 지난달에 드디어 한 달 반 만에 첫 공연을 했죠. 속으로 좀 울었어요. 속으로. 이게 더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레슨을 작년 초부터 음, 후배 배우들도 가르쳐주고 레슨, 노래와 연기 레슨 이렇게 그렇게 해서 음, 생활비도 많이 뭐 충당을 했고.
지금은 무대 위에 있지만 고민이 많습니다.
앞을 볼 수 없는 상황이기도 하고, 그래서 참 어떻게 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해야 되나, 버텨야 하나라는 고민이 참 많죠.
미루고 멈춘 끝에 다시 시작한 공연. 제작자의 고민도 깊습니다.
이 무대에서 우리가 계속 하는 것에 대한 뭔가 연결고리? 의지? 그거를 감당하고 가겠다고 하는 제작자들이 지금 무대를 지속하면서 남아있는 것이고, 이제 연극이나 뮤지컬을, 웹뮤지컬 같은 것도 지금 tryout을 해보고 있잖아요, 다들. 코로나 시대의 팬데믹과 같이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문화예술계 전반적으로 하고 있고, 공연을 영상으로 접근하는 것이 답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공연장에서 객석 뛰어앉기 기준이 완화됐어도 흔히 잘나가는 뮤지컬 공연도 하면 할수록 손해가 커지는 실정.
뮤지컬의 손익분기점이요. 되게 낮게 잡았을 때가 사십 퍼센트? 진짜 낮은 공연이에요. 조금 세다 싶으면 육십 퍼센트예요. 지금 두 자리 건너앉기 하면 삼십삼 퍼센트 채우고 시작할 수 있었어요. 한 자리 이제 완화해서 오십 퍼센트죠. 그러니까 애초에 그렇게 다 팔아도 안 되는 걸 가지고 시작하는데,
연극은 상황이 더 안 좋습니다.
매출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백오십 개 정단체가 있어요. 이제 와해, 그 다음에 해체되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위기를 견딜 수 있는 현실적인 지원과 함께
작년도 예산 중에 굉장히 큰 폭으로 잡혀있던 게 소티켓이라고 있었어요. 그게 관람료 지원 사업이에요. 시행이 됐다가 내렸어요. 이유는 다시 확산이 되니까 그걸 쓸 수 없어서. 그 재원들이 다른 방식으로 풀리면 어떨까라는 생각.
저희도 그러니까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처럼 그러니까 선별 지원금을 받을 수 있고, 그러니까 손실보상 제도에 저희가 들어갈 수 있게 포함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안녕하세요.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진 도난 적어주시고. 삼십육 점 육 도세요.
절실히 바라는 건 다시 많은 관객과 소통할 수 있는 대학로의 진정한 봄을 기다리며 무대를 지키는 겁니다.
다시 언젠가 관객을 오랜만에 만났을 때 느끼는 그런 감격을 느끼는 걸 기다리면서.
저희가 공연을 하고 있어요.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민심듣귀 이민정입니다.